네, 안녕하세요. 본질을 보는 디에이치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이거 하나에만 여유를 가지면 편하다 이겁니다. 자, 많은 분들이 특히 여자분들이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죠. 연락입니다. 자, 연락만 좀 더 오면요, 사실 만사가 괜찮아져요. 자, 내담자 중에서 여자분들이 훨씬 많으니까 이런 경우에 연락으로 고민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만큼 연락에 민감한 여자 굉장히 많다 이겁니다. 근데 이게 사서 걱정을 하고요, 또 소심하고 내가 더 이 상대방을 좋아하고 있는 그런 입장이다. 그러면 이게 굉장히 고민이 됩니다. 연락 텀도 고민이 되고요. 그리고 선톡이 오는 거, 그리고 전화든 뭐 이런 게 애초에 드물다 이런 것도 그렇고, 톡을 나누면서 하는 말도 다 고민이 됩니다. 근데 이걸 보는 분들이 남자든 여자든 상관이 없이요, 보다 연애를 잘하거나 잘하고 싶거나 상대가 보다 나한테 안달나길 원한다, 응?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이 연락으로부터 여유를 가져야 됩니다. 이 여유가 있어야 돼요. 자, 연락을 딱 집착을 하는 순간에 다 꼬입니다. 다 꼬여요. 자, 비교를 해봅시다. 자, 연락에 여유를 가지는 사람이 있어요. 그냥 뭐 없네? 연락 없네? 그럼 지 할 거 하나 보다. 자기 할 거 하고 나한테 연락을 주겠지. 나도 그냥 내 할 거 하고 그러다 보면은 오겠지. 이렇게 와서 스트레스 안 받고 그냥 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제 연락에 여유가 없는 사람 보게 되면은 왜 연락이 없지? 카톡이 왜 이렇게 느리지? 카톡은 또 왜 이렇게 단답이고 무슨 일이 있나? 내가 뭘 잘못했나? 뭐지? 사랑이 식었나? 이봐요. 괜히 연락 하나에 막 반응을 딱 민감하게 하는 순간 내 일상이 꼬입니다. 내 감정, 시간, 에너지 다 소모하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불필요한 싸움 하게 되지요. 근데 이걸 누가 몰라서 합니까? 안 그랬습니까? 다 내가 이 마인드셋을 어떻게 가져가냐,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여기서 말하는 거는 연락에 굉장히 내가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게 문제라는 거지, 연락이 잘 안 되는 인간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이해를 해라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. 자, 저도 연락이 시도 때도 없이 잘 되는 타입은 아니지만요. 예를 들어 가지고 어디 출장을 간다고 칩시다. 그러면요, 상대가 걱정을 많이 하는 타입이다. 그럼 이런저런 뭐 내가 챙겨가는 물건들, 뭐 약 같은 거, 뭐 이런 거 보여주면서 이런 거 다 챙겨가니까는 걱정하지 마라 이러면서 사진을 찍어 주지요. 그러면 걱정을 덜 할 거 아닙니까, 상대가. 근데 이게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. 그리고 된다고 해도 늘 되는 것도 아니고요. 사람이 또 살다 보면 예기치 못한 상황에 놓일 수가 있기 때문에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? 근데 그럼 카톡을 해줘야지 하고도 또 못하게 될 수도 있고, 전화해줘야지 하다가도 못하게 될 수도 있고, 그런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? 자, 우리가 곳간에서 인심이 난다 그런 말이지 않습니까? 자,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다 보면요, 인생이 좀 더 긍정적으로 보일 겁니다. 궁핍해서 사는 게 힘든 사람보다는 그럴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습니까? 연락도 마찬가지입니다. 상대랑 연결이 되어 있다. 내가 이 사람이랑 그냥 잘 통하고 있다. 연결이 되어 있다. 그냥 요런 느낌만 가지고 있으면 돼요. 이런 느낌이 잘 되어 있으면 상관없습니다.
연결이 안 돼 있는 것 같은데? 뭔가 불안한데? 떨어져 있으면은 딴짓할 것 같은데? 이런 생각이 들면 또 모르겠습니다. 근데 그런 생각 없이 만나면 무탈하고 연락이 그냥 상대가 뭘 한다고 바빠가지고 잘 안 되고 이런 것 때문에는 고민하지 말라 이겁니다. 자, 그냥 그 블루투스처럼, 예? 무선이지만은 연결되어 있잖아. 연결만 돼 있으면 되지 않습니까? 예? 시도 때도 없이 뭐 확인하고 보고해 줘야 됩니까? 예? 연락에 그리고 그렇게 집착하는 분들은 연락이 좀 무뎌지는 연습을 하시고요. 그리고 내 일상이 진짜 바빠봐. 그러면 상대방 연락 오는 거 그걸 기다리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. 예? 좀 더 나한테 집중을 해보란 말입니다. 진짜 내 생활이 바빠보세요. 그 연락 집착하는 거 덜하게 됩니다. 그렇게 될 수밖에 없고요. 다시 말하지만요. 그냥 연락 안 되는 인간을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라 이런 말이 아닙니다. 자, 연락에 집착을 하려고 할 때마다 뭐 할까요? 책 한 자 더 볼까? 그리고 스쿼트 한 번 더 할까요? 그러면 이런 게 쌓이고 쌓이면은 당신 가치를 올려가지고 상대가 연락을 더 잘하게 될 겁니다. 이런 여자 없으니까, 이런 남자 없으니까, 이 여자가 좀 더 매력이 있어졌네, 이 남자가 좀 더 매력이 있어졌네, 이래가지고 자기가 알아서 연락을 더 잘하게 될 거예요. 네? 연애도요, 이 남녀 간의 1대1의 그 대인관계지 않습니까? 마음의 여유가 있는 사람이 당연히 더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그 여유는 이 연락을 어떻게 대하나, 이게 또 단편적으로 드러나는 부분이기도 하고 여기서 갈리기도 합니다. 마음의 여유를 좀 가져보세요. 상대한테 연락이 안 온다고 해서 큰일 안 일어납니다. 예? 특히 사귀고 있는 사이에서는 더더욱. 자, 다음 영상은요. 30대, 40대 남자가 바람이 나는 이유입니다. 예. 관심 많은 분들 다음 영상까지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긍정적인 생각 많이 하시고요.